자, 우리 오늘 이제 온라인 클래스 개학인데요. 어, 첫 시간부터 너무 많이 하면 힘드니까 오늘 진짜 간단하게 저번에 하다가 만 거 짜투리만 좀 하다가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내일은 이제 이 학기에는 수행평가 같은 거 어떻게 할 건지 그거 안내하는 시간 같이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저번에 다 배웠던 거지만 한번 같이 확인하면서 오늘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오늘 뭐 할 거냐면 지금까지 우리 로마 시대에 대해서 잠깐 배웠었는데 그 로마 시대의 이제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확인을 해볼 거거든요. 여러분, 문화는 사람들의 생각이랑 관련이 있다 그랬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나를 보려면 또 옛날 이야기 잠깐 우리가 보면서 해야 되거든요. 자, 우리 유럽의 역사 시작부터 잠깐 볼까? 어, 처음에는 여기 아테네, 스파르타 뭐 이런 폴리스들에서 출발을 했죠. 그러다가 얘네가 지들끼리 막 싸움이 났지? 기억나요? 펠로폰네소스 전쟁 있었다, 그치? 그러다가 이제 누구한테 넘어갔냐면 알렉산드로스가 크게 제국을 만들어가지고 잘 나가는 모습 확인을 했죠. 그러다가 이제 로마로 넘어온 겁니다. 그쵸? 근데 여러분, 얘네들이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다 이어지는 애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각자 생각하는 게 좀 비슷해요. 비슷하다 보니까 얘네가 생각했던 것들도 얘네가 생각하고 또 얘네가 생각하는 것들을 또 로마가 생각하고 이래서 이 세 개 지역의 문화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네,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사실 요거는 원래 그리스에서 만든 그리스 신화거든요. 그리스 신화인데 우리가 뭐라 부르고 있어? 우리가 로마 신화라는 이름까지 같이 붙여서 불러주고 있죠. 왜냐? 그리스나 로마나 사람들이 믿는 신이 다 비슷했다는 거죠. 즉 그리스의 문화가 로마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었다라는 거 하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증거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로마 시대 때 대유행했던 책인데요. 플루타르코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영웅전이라고 하는 책이에요. 그 로마 때 대히트적이었는데 이 영웅전에 보면요, 이 그리스 영웅들 이야기까지 다 실려 있었단 말이지, 그치? 이 로마의 최고 인기 서적인데 그리스 사람까지 실었다는 거는 당시 로마 사람들이 그리스 사람들도 뭔가 우리의 영웅이다, 우리 비슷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증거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쵸? 플루타르코스는 명언을 했던 걸로도 유명한데요. 어, 용기란 두려움 없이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당당히 맞서는 모습에 있다라고는 명언을 남겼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시험 공부 같은 거 할 때 두려움 없이 그냥 확 뛰어드는 게 아니라 결연히 맞선다. 즉 나름 준비도 하고 그러면서도 이 결과를 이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바로 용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시험 공부하기 전에 공부를 하고 꼭 시험을 보도록 하세요.
자, 하나 더 봅시다. 자, 우리 그런데 이 그리스와 로마도 차이가 있습니다. 또 무슨 차이가 있느냐? 여러분, 이 로마는 그리스에 비해서 무슨 나라였냐면 그리스 당시에 이 폴리스 여러 나라들 진짜 이 코딱지만한 동네를 그냥 도시국가라고는 식으로 통치를 했었죠. 자, 그런데 로마는 정말 넓은 영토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집트도 자기네 땅이었고 어, 옛날에 막 어, 메소포타미아 지역까지, 그다음에 유럽도 되게 많이 먹었죠, 그쵸? 넓은 영토를 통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넓은 영치를, 영토를 어떻게 하면 더 수월하게 쉽게 통치할 수 있느냐를 많이 연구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큰 나라를 수월하게 통치하는 방법, 즉 뭔가 실용적인 문화가 그리스와는 다르게 좀 발달하는 측면이 있, 있었습니다. 그죠? 그리스는 너무 작기 때문에 뭐 실용적이고 자시고 할 게 없죠. 그냥 거기 안에서 어, 끝에서 끝까지 가는 것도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서로의 의견을 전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이런데, 로마는 너무 넓으니까 이 동네에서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고요. 이 많은 사람들을 살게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생긴 문화들을 우리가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대표적인 게 바로 이 도로입니다. 도로. 아까도 말했지만 땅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이 동네에서 저 동네까지 이렇게 가려면 도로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자, 그 도로를 이때 만들었던 도로가 지금까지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게 도로를 잘 닦아놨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서 걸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은 사람들이 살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도시 같은 데는 물이 모자라겠죠. 그쵸? 요거는 어, 이 물이 많은 산골짜기에서 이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도시까지 끌어들이는 수로교라고 하는 시설입니다. 이 로마 시대 때 만들었던 건데 이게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굉장히 튼튼하게 건축을 잘 지었다는 얘기겠죠. 그쵸? 당시 로마의 건축 기술은 이 유명한 건물 콜로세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요. 이 콜로세움은 뭐하는 동네인지 알아? 어, 이 콜로세움은 사실 그 뭐냐 검투사들, 어, 검을 들고서 싸우는 사람들이 여기서 경기를 하거든요. 그 검투사의 경기장으로 세워진 건데 이때 만들었던 게 크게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어, 굉장히 튼튼하게 건축물을 지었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이런 되게 건축 기술이 굉장히 발전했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러분 로마에 원래도 이렇게 사람이 살겠지만은 점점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죠. 영토가 넓어지고 나라가 안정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많아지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느냐? 바로 나쁜 짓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됩니다. 돈을 훔친다던가 아니면 뭐 살인을 저지른다던가 방화를 한다던가 이런 일을 하는 애들이 등장한단 말이지. 그치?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많아졌는데 당연스럽게 이런 이상한 짓을 하는 애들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런 애들을 그만 냅두면 로마는 이상한 나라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애들을 반드시 처벌을 해야 됩니다. 괴롭히지 마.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얘기하겠죠. 처벌을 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했잖아. 그치? 그 기준은 어떻게 된다 그래서 반드시 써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글로 써놓은 법을 만들게 됩니다. 로마는 땅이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아주 구체적이고 다양한 법이 만들어졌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이 법은 글로 꼭 써둬야 된다 그랬죠? 자, 그게 바로 대표적인 바로 요 법. 로마에는요, 이게 게시판에다가 열두 개의 법을 붙여가지고 시민들한테 우리 로마는 꼭 요런 거는 지켜야 돼. 이런 거는 하지 말아야 돼. 이렇게 정해놓은 법들이 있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로마가 아주 작은 동네였을 때야 열두 개 정도면 충분했겠죠. 그쵸? 그런데 점점 사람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할 일도 많아지면은 법도 그만큼 많이 필요하겠죠. 그쵸? 점점 더 많아지고 또 바뀌는 법도 생기고 그렇게 됩니다. 그죠? 이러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어? 내가 대체 뭘 어떻게 법을 지켜야 돼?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대체 로마에서 지켜야 될 법이 뭐야? 이걸 잘 모르고 있다 보니까 이 당시의 황제였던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직접 로마의 많은 법들을 다 모아가지고 로마에서 뭘 해야 되는지, 뭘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걸 쫙 법으로 정리를 했다라는 내용이 전해지고 내려, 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법전이란 책을 두껍게 만들어야 될 정도로 로마는 법을 가지고서 통치를 하는 방법이 옛날부터 만들어져 있었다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 우리 학습지 정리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그리스 문화가 많은 영향을 줬는데요. 대표적인 게 플루타르코스의 영웅전이라는 그런 책이 있었다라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로마법, 십이 표법이 로마의 첫 법이었는데요. 나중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이걸 쫙 모아서 법전으로 만들었다. 자, 이번 두 번째로 로마 문화에 큰 영향을 준 게 뭔지 잠깐 우리 확인해 볼까요? 자, 로마가 한창 쇠퇴할 때쯤으로 우리 가볼게요. 반란도 많이 일어나지, 그치? 그러니까 나라 돈이 모자라죠. 반란 진압하려면 돈 써야 되잖아요, 그죠? 세금이 모자라. 세금이 모자라니까 세금이 올라가. 올라가면 농민들 생활 안 좋아지지, 그치? 그럼 농민들이 다 갖고 있는 땅을 팔아서 일단 살아. 농사 질 데 없으니까 노예되지. 생활이 어렵지. 생활이 어려우니까 또 반란 일으키지. 안 좋은 사이클이 생겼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엉망진창이 됐죠? 로마가 너무 살기가 힘드니까 이 당시에 로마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사람이 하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으로 이겨낼 수 있다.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라는 거를 열심히 강조했었던 그분이 누구였다고? 자, 그러면 알죠? 자, 우리 수업했었죠? 자, 크리스트교를 믿으라 라고 열심히 전파하고 다닌 예수님인데요. 근데 이 크리스트교의 당시에 이제 사랑을 가지고서 이 힘들었던 시대를 이겨낸 사람들 많이 도움을 주었고 인기를 끌긴 했는데, 여러분 문제가 있었죠. 무슨 문제가 있었어? 예수님이 항상 주장하는 게 신은 하나님뿐이다. 그러니까 한, 한 사람만 믿어야 된다. 한 사람 아니지, 한 신만 믿어야 된다 라고 주장하고 다닌 게 문제였다는 거죠. 왜? 당시에 로마의 황제들은요, 내가 바로 신이다. 이 넓은 나라를 통치하는 내가 신인데 무슨 하나님을 믿어? 라고 생각해서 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만 믿는 애들을 굉장히 싫어했었다 그랬죠. 그래서 이때 크리스트교 믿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십자가에 매달려 죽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벌이 있을 정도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사람들의 생활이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잖아요. 아무래도 사람들 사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사랑을 원하는 사람이 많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점점 이 로마에 크리스트교를 믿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늘어나고 인기를 끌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러다 보니까 황제도 생각을 바꾸지 않을 수가 없게 됐어요. 자, 황제 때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이 크리스트교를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너무 많아지니까 얘네들을 다 죽일 수가 없잖아. 그렇지? 다 죽일 수 없으니까 다 죽이지 말고 차라리 크리스트교 믿고 믿으면서 나도 같이 믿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현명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전략을 바꿔가지고 많은 신자들이 크리스트교를 믿으려면 일단 콘스탄티누스에 찾아와서 황제도 막 존경하고 황제의 말씀도 듣고 하면은 그 다음에 예수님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식의 교리를 만들어서 점점 가르치게 됐는데요. 자, 그러면서 크리스트교를 공식적으로 믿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우리가 뭐라 부르느냐? 어, 밀라노 칙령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밀라노라고 하는 동네에서 칙령은 무슨 뜻이냐면 황제의 명령이라는 뜻이에요. 황제가 명령을 내려가지고 크리스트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자, 공인하자라고 명령을 내렸던 사건을 말하는 거죠. 이때부터 로마에서는 이제 크리스트교를 믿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크리스트교를 믿는 게 가능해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신자들이 점점 크리스트교를 믿으면서 이 황제 폐하가 해주는 말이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야. 황제 폐하는 예수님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고 우리한테 되게 쉽게 가르쳐주고 하니까 점점 황제를 더 신뢰하게 됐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황제의 권위가 크게 상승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황제 숭배를 안 한다고 하니까 탄압을 했는데 이제는 나를 통해서 믿게 하니까 사람들이 로마 황제를 더 존경하게 됐단 말이지. 황제가 이 장면을 보고서 아, 크리스트교를 더욱더 확산시켜야겠다. 그러니까 너네 이제 앞으로 크리스트교만 믿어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됐어요. 자, 당시 테오도시우스가 크리스트교를 로마의 국교, 즉 우리나라의 종교다. 모든 사람들은 다 이걸 믿어야 된다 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면서 그 다음부터 로마는 여러 건축물이라던가 책이라던가 그림을 그릴 때 이 크리스트교와 관련된 그림, 건축물을 많이 만들게 되면서 로마 문화에 큰 영향을 주게 되었다 라는 거 하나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학습지 정리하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로마의 종교정책 등장 초기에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면서 탄압받았지만 어, 나중에 크리 콘스탄티누스 황제 대제 때 밀라노 칙령을 발표하면서 공식 인정받게 되었고요. 사 세기 이후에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큰 인기를 끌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하시고, 자, 우리는 이제 내일은 이 학기에 이제 우리 어떻게 공부하면 될지를 같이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